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전설 카트 3개 타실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고요. 2개의 새로운 신규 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3개의 전설 카트 먼저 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탈 수 있는 카트는요, 골든 로디 카프카, 다음에 핑크 코튼, 다음에 유니콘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핑크 코튼은요, 수련 들어가시고 테크닉 편, 다음에 여기 끌기 하시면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나오면요, 이렇게 핑크 코튼을 탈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핑크 코튼을 타봤거든요. 진짜 빠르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요, 아마 지금 이따가 소개해드릴 신규 카트 2개 중에 한 개는 거의 코튼보다 더 빠릅니다, 진짜. 그 다음에 이제 세이버 레드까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핑크 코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따가 설명해드릴 카트랑 세이버 레드까지 합하면 한 top 3 안에 3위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렇다고 해서 핑크 코튼이 조금 과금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것 때문에 3위에 들어갈 것 같아요. 사이버 레드도 그렇긴 하지만 한 개 새로운 new 카트 같은 경우는 저도 어떻게 얻는지 모르겠지만 한 개는 장담합니다. 진짜 빨라요. 제가 핑크 코튼 요거 시험해보다가 그거 타니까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여러분 이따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꼭 한번 들어가 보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바로 유니콘입니다. 유니콘. 네, 유니콘은요. 유니콘은 이제 여기 게임 시작에 시나리오 모드 들어가시면 저는 6챕터까지 깨놨지만 이제 유니콘은 여기서 탈 수 있습니다. 지금 챕터 4 배지의 진심이라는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 네, 배지의 진심. 여기서 맨 마지막을 깨시면 이렇게 유니콘을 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유니콘이 아이템 전이어가지고 이게 스피드 전이잖아요. 이게 아이템 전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만할 것 같아요. 그래도 되게 이뻐요, 엄청.
그렇긴 하지만 조금 게이지는 빨리는 안 차는 것 같아요. 되게. 한번 몸집이 좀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왠지 아이템 전에 아이템 2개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제가 뭐 안 써봐서 그렇긴 한데 제가 아이템전 카트를 스피드전에서는 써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유니콘처럼 속도를 주저 못합니다. 계속 부닥쳐요. 그러니까 거의 스피드전엔 스피드전 카트만, 다음에 아이템전에는 아이템전 카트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봤을 때 핑크 코튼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용도로 쓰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니콘보다는 조금 더 돈을 아껴가지고 핑크 코튼을 사거나 아니면 나중에 나올 제노 같은 친구들을 사는 거를 훨씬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부닥치게 되니까 속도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네, 다음 가도록 할게요. 다음 친구는요, 바로 여기 제가 알기로 배지의 진심 안에 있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바로 황금 복돼지 카트입니다. 요 친구 되게 황금 복돼지처럼 생겼어요. 제가 이거를 아직 중국 서버에서는 찾아보진 않았는데 되게 황금 복돼지 같아요. 귀엽귀엽하게 생겼네요. 꼬리가 돌아가네요. 부스터는 근데 뭐 특별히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특별히 그런 기능을 찾자면은 없는, 그래도 한 레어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볼까요, 부스터? 요거 먹고서 부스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되게 비슷하네요. 네, 되게 비슷합니다. 그래도 좀 귀엽네요. 귀엽귀엽. 근데 이게 완전 아이템전인지 아니면 다용성 있게 되는지 아니면 스피드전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것만 보고는 잘 모르겠을 것 같아요. 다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이제 여기에서 골든 로디 카프카를 탈 수 있습니다. 여기 시나리오 모드에 아마 제가 알기로 챕터 5였을 거예요. 요 맵 골든 로디 카프카를 탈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골든 로디 카프카도 타고 싶었는데 여기서 타게 됐네요.
이렇게 되게 이쁜 골드골드한 색깔로 나와 있습니다. 넥슨 출발. 되게 이뻐요. 요 맵 같은 경우, 요 친구 같은 경우도. 근데 거의 사람들이 이러죠. 핑크 코튼은 다음으로 좋은 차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부닥치는 이유는 제 손가락이 못하기 때문입니다. 되게 이쁩니다. 한번 여기는 깨봐가지고 현질 못하시는 분들 얼마나 빠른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엄청 빨라요. 제가 뭐 골드로디 카프카를 점수를 주자면 5점 만점에 한 4.5점 정도 줄 것 같네요. 세이버 레드 같은 경우는 진짜 거의 5점 다 가져가는 정도죠. 하지만 5.0, 5점 반이라고 하는 것은 4점 반인 것 같아요. 아마 사이버 레드도. 왜냐면 지금 상태로는 아이폰을 사서 얻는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도 기간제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별로요. 지금은 이렇게 아이폰까지 사서 쓸만한 건 아니네요. 제가 보기도. 네, 그러면 대망의 핑크 코튼과 사이버 레드 만한 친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나리오 모드 챕터 5에 6에 나오는 우리 몬스터입니다. 되게 이뻐요, 몬스터가. 이 몬스터가요, 진짜 사기입니다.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사기예요, 이게. 핑크 코튼만큼 빠릅니다. 이게 아직은 나오지 않은 카트지만 진짜 빨라요. 빨라 빨라. 요렇게 벌써 하나 채웠고, 다음에 오케이 써주고, 어우 빨라. 근데 제가 이 맵을 많이 플레이를 못 해봐가지고 빨라요, 빨라 진짜. 이렇게 빠른 친구는 처음 봤습니다. 제가 코튼을 안 써봐서 그렇기도 하지만 코튼보다도 훨씬 빠를 것 같아요. 야, 이렇게 빠른 몬스터는 처음 봅니다. 그래가지고 이름이 몬스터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엄청 빠른데? 아, 이 헬은 뭐야? 잠깐, 나 부스터 어디 갔지? 네, 요렇게 해서 몬스터까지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끝내면 아쉬우니깐 지금 신맵 출시 3개 했죠? 보면은 여기 빌리지 남산, 운명의 다리 요런 거 나왔는데 한번 타임 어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 어택의 친구의 요거를 이제 빌리지 남산 하면 오, 1분 45초로 하셨는데 2등이 지금 2분입니다. 저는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요분님과 한번 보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에도 지금 제가 알기로 지름길이 한 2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볼게요. 이렇게 여기 돌아주고, 아, 일로 가면 좀 더 빠르는구나. 저는 여기는 아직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오, 거의 안 부닥치시고 가시네요. 코너 돌아주고, 제가 지름길 2개밖에 모르거든요. 혹시 지름길 쓰시는 거 있으면 한 번 더 보려고 틀어봤습니다. 지름길은 딱히 제가 아는 그 2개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저기. 여기가 또 사기라고? 진짜 요것만 타면 이제 5등에서 2등으로 넘어가는 진짜 사기 지름길이라고 해도 맞먹는 친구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잘 따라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 번도 안 부닥치시고 지금 핑크 코튼으로 뛰는데 저는 무과금이기도 하고 핑크 코튼을 쓰지 않고 퍼플 미티어로만 하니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이번에 한번 솔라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가면 저거 구멍 들어가야지 좀 빨라집니다, 진짜. 여기 그리고 구멍 들어갈 때는요, 이제 부스터를 안 쓰시면 못 들어가요. 저기 앞에서 멈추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부스터를 쓰고 들어간다는 점.
저도 요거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타임 어택에 저는 요 친구를 카트를 일단 솔라 좋거든요. 솔라로 빌리지 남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다들 잘할 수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 저 지름길을 못 탔네? 다음부터는 타야겠어요. 지금 저의 아바타랑 비슷한 속도로 가고 있네요. 이렇게 많이 부닥치면은 게이지가 안 차는데 지금 모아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곧 나오기 때문에. 저 주차장 나오고 나서 나옵니다, 여러분. 항상 두 개씩 채워주시는 게 훨씬 전 좋아 보입니다. 요 앞에서 딱 써주고 요렇게 들어가 주고 한 2등 정도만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핑크 코트 하시는 분은 진짜 제가 못 따라잡고요. 그래도 한 2등 정도만 해도 저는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되게 어렵네요. 요쪽 구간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 2등이 한 2분 정도 됐거든요. 2분? 2분만 안 넘으면 됩니다. 2분 조금만 더 앞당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아바타는 저를 아직 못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써주고 여기에 가다 보면 주차장 나오죠? 주차장 나올 때 요거 한번 써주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한 개 더 못 채우나? 이렇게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은 가볼게요. 여기서 요거 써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3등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2분 20초 됐는데 과연 아, 아직도 8위라고? 이렇게 빨리 하셔? 이거 퍼플 미티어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요 요렇게 신카트 2개와 전설카트 3개를 탈 수 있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필수겠죠? 그러면 카이였습니다.